십사만 명까지 비수도권에서 수도권으로 몰려갔습니다. 그때 부동산 난리 났었잖아요. 한 해 동안 십사만 명이 수도권으로 몰려갔는데 부동산이, 수도권 부동산이 버텨내겠습니까? 그러다가 이천십일 년에 처음으로 수도권에서 비수도권으로 빠져나온 인구가 많아졌습니다. 팔천 명밖에 안 되긴 하지만 왜 이천십일 년에 수도권에서 비수도권으로 나온 인구가 많아졌을까요? 그렇죠. 혁신도시라고 말씀하신 분. 네, 네, 빙고. <laughs> 노무현 대통령의 균형발전 정책에 따라서 혁신도시에 직원과 가족의 이주가 시작된 해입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육 년까지 이주가 끝나고 나니까 다시 수도권으로 들어가는 인구가 많아졌습니다. 작년 한 해는 사만 오천 명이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지금의 혁신도시 정도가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혁신도시가 지금 어떻게 돼 있냐 그러면 공공기관 몇 개가 내려와 있는 작은 신도시, 이게 지금 전국의 혁신도시 현실인데, 노 대통령님은 공공기관만 내려와서는 수도권 집중을 해결하기 어렵다. 그러면 공공기관이 먼저 가고 그 공공기관과 연계된 다른 게 함께 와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뭐가 와야 될까요? 그렇죠. 기업이 와야 됩니다. 그 기업이 오게 할 수 있는 정책을 이 단계 국가균형발전 정책으로 몰아서 다양한 지원책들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 정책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천팔 년 정권이 바뀌면서 다 폐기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혁신도시는 자라다 만 아이처럼 소위 앙꼬 없는 찐빵이 되어 있는 겁니다. 서울로 몰려가는 그 사만 오, 작년 한 해 동안 사만 오천 명이 수도권으로 순입됐는데 연령대별로 보면 삼십 대까지가 육만 육천 명, 사십 대 이상은 오히려 거꾸로 수도권에서 빠져나오는 인구가 많습니다. 이만 천 명. 그렇게 해서 사만 오천 명이 됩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부울경에서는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 만 칠천 명 가까이 빠져나갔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어, 지역이 살기 어려워지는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뭐 이건 다들 잘 아시겠죠. 오백 대 기업 중에 거의 팔십 퍼센트, 벤처 투자의 칠십 퍼센트가 전부 수도권으로 몰려 있습니다. 이러니 수도권은 사람도 몰려가고 기업도 몰려가고 돈도 몰려가는, 지역은 거꾸로 소멸로 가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되더라도 수도권이라도 잘 살아서 대한민국 전체 국민들 잘 살게 만들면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문제는 수도권조차도 과밀로 인해서 지금은 경쟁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단적인 예가요. 부산도 생각보다 많이 막히긴 하던데 수도권에 차가, 차 가지고 올라가 보신 분들은 아마 많이 느끼셨을 텐데 차 가지고 가면 어떻습니까? 주차장이죠. 어느 도로나 다 주차장입니다. 그렇게 길이 막혀서 한 해 동안 수도권에서 길거리에 버리는 돈, 교통 혼잡 비용, 작년 한 해 동안 사십일조 원입니다. 자, 수도권도 이렇게 힘들어지고 있는데 교통 혼잡 비용뿐만이 아니고요. 제일 중요한 건 기업이 수도권으로 몰려가긴 하는데 수도권에서 기업을 하거나 창업을 하면 비수도권에서 공장을 짓거나 창업을 할 때보다 비용이 네 배 정도 듭니다. 기업도 돈이 많이 드는데 어쩔 수 없이 수도권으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수도권으로 계속 몰려가는 제일 큰 이유는 서울, 경기, 인천이 경제권, 생활권이 하나로 뭉쳐져서 경쟁력을 발휘하는 거거든요. 단적인 예가 그런 겁니다. 여기도 우리 그 청년들이 계시는데 부산에 있는 청년들이 직장을 구할 때 어떻게 하죠? 부산을, 부산이, 부산에 있는 청년들이 직장을 구하는 대상입니다. 자, 근데 수도권에 있는 청년들은 어떻습니까? 서울, 경기, 인천 어디에 있는 직장이나 구할 수 있죠. 그리고 직장이 구해지면 대중교통으로 출퇴근을 합니다. 창원과 부산이 칠십 킬로미터입니다. 서울 수도, 서울 수원 거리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수원에 있는 청년은 서울에 있는 직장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창원에 있는 청년은 부산에 있는 직장을 구할 수 있죠. 근데 직장을 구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을 얻어야 됩니다. 부산에 방을 얻느니 어디로 간다? 수도권으로 가는 거죠. 이게 지금 지방의 청년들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수도권만 그러면 그렇게 권역별로 뭉치게 하지 말고 전국의 다른 지역들도 수도권처럼 권역별로 경제권, 생활권을 만들어줘야 되지 않느냐. 그래야 최소한 수도권하고 경쟁할 수 있지 않느냐. 그게 이번 정부가 추진하는 수도권 이외 지역도 초강력으로 권역별로 묶어보자. 수도권, 충청권, 광주, 전남권, 부울경, 대구, 경북 요 다섯 개 권역과 여기에 빠져있는 강원, 전북, 제주는 특별자치도로 특색 있게 발전시키자. 자, 다섯 개 권역을 수도권 일 극, 일 극이 아니라 다섯 개의 대한민국을 성장시키는 권역으로 만들자고 해서 오 극이고요. 세 개의 특별자치도가 삼 특입니다. 자, 근데 그러면 이게 대한민국만 이렇게 가고 있는 거냐? 전 세계가 똑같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보다 훨씬 빨리 시작했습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을 보면 수도권의 인구 집중도가 우리보다 훨씬 낮습니다. 우리는 수도권에 지금 몇 프로가 몰려있죠? 인구에? 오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근데 영국은 이십일 퍼센트, 프랑스는 십팔 퍼센트, 독일은 베를린에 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도 영국은 이천육 년부터 전국을 여덟 개 권역으로 나눠서 수도권에 사람이 몰리면 안 돼. 그렇게 해서 광역 단위로 균형정책을 추진합니다. 프랑스는, 프랑스도 우리처럼 <clears throat> 대통령제 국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중앙정부의 권한이 셉니다. 그래서 프랑스는 어떻게 했냐 그러면 우리의 시도에, 도에 해당하는 프랑스의 행정구역이 레지옹이라고 하는데요. 스물두 개로 돼 있던 전국의 레지옹을 열세 개로 통폐합을 해버립니다. 프랑스는 우리보다 훨씬 적극적으로, 그리고 독일은 열한 개, 일본도 관광 가보시면 동경, 어떻게 하죠? 동경으로 비행기가 가는 게 아니고 지방으로 갈 때는 지방공항으로 바로 가죠. 거기서 대중교통으로 관광을 다닙니다. 그게 다른 나라들의 우리 대한민국과 다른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게 이제 독일인데요. 독일의 이게 베를린의 동북쪽에 있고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슈투트가르트라고 벤츠 공장이 있는 지역이 반대쪽에 서남쪽입니다. 수도에서 가장 먼 지역에 있는 슈투트가르트라는 이 권역의 철도 노선도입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우리 수도권 노선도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어디를 가나 이쪽은 그냥 기차로 다니고 기차로 내려서 전철 다니고 트램 다니고 버스로 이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 부산에 겨우 지하철이 들어왔는데 부산에서 이제 울산, 김해, 창원 전철 이제 조금씩 놓고 있습니다. 이거 전철 좀 연결하자고 그렇게 정부에 요구를 했는데 그동안 중앙정부가 지방의 광역전철을 도시간에 좀 연결 좀 하자고 그러면 어떻게 해왔습니까? 필요하면 지방정부가 돈 대서 당신들이 놓으시오. 이게 기재부의 입장이었습니다. 근데 그걸 지금 이재명 정부는 오히려 광역전철, 광역철도는 수도권은 정부가 예산을 안 들여도 경제성이 있으니까 민자도 얼마든지 투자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재정을 들여야 될 곳은 어디에 들여야 됩니까? 그렇죠. 비수도권에 들여야 됩니다. 지금 국토교통부는 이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일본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프랑스 사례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재명 정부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다른 지방도 지금까지는 시도 단위로 수도권하고 경쟁해왔는데 이렇게는 이제는 더 이상 버텨낼 수가 없다. 수도권의 흡인, 흡인력을 버텨낼 방법이 없으니 다른 지역도 권역별로 가보자. 이게 오극삼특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다른 권역을 그럼 수도권하고 똑같이 만들겠다는 거냐? 그건 불가능하겠죠. 수도권 이외의 지역을 경제권과 생활권을 하나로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이게 이제 지금 지난번 구월 삼십일 날 발표한 오극 삼특 설계도에 있는 내용인데 좀 복잡하죠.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경제권을 부울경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부산, 울산, 경남이 서로 경쟁을 해왔어요. 뭐 공모사업 하나 뜨면 중앙정부가 예를 들어 이제 바이오, 그 바이오 창업센터 같은 걸 하나 이백억짜리 사업인데 제가 도지사로 있을 텐데 그걸 공모한다고 하니까 부산, 울산, 경남이 다 똑같이 자기들끼리 계획서 만들어가지고 신청해서 경쟁을 합니다. 그러면 이 경쟁의 결과는 바이오 산업 같으면 어디로 갈까요? 인천 송도로 갔습니다. 그때 중앙정부하고 얘기를 할 때도 부울경이 힘을 모아서 뭔가 하나로, 하나의 안을 올려오면 그러면 같이 검토해 볼 수 있겠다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그런 식으로 지역 단위로 경쟁시키는 이런 방식은 탈피하자는 겁니다. 다섯 개의 권역으로 나눴으면 각 권역마다 집중적으로 육성할 수 있는 전략산업을 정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십칠 개 시도일 때는 전략산업 하자고 하면 너도 바이오, 나도 바이오, 너도 에이아이, 나도 에이아이 다 똑같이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중앙정부가 어디는 지원하고 어디는 지원 안 하고 이렇게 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다섯 개 권역이 되면 그러면 에이아이는 똑같이 하더라도 조금씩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 부울경은 어떤 에이아이가 가능하죠? 제조업과 연계된 에이아이는 전국의 어느 지역보다 우리 부울경이 가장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제조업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좋은 일자리로 바꾸는 그런 에이아이를 부울경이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에스케이가 울산의 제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경남에 physical 에이아이 센터를 만들고 그리고 부산에는 그런 에이아이에 필요한 인재를 양성하는 부산대를 포함한 부울경에 있는 대학들이 그 인재를 책임지고 그 인재들이 그 에이아이 산업을 창업도 하고 거기에 필요한 각종 솔루션 기업들을 만들 때 부산과 울산, 경남에 있는 이 대학에서 배출된 좋은 인재들이 함께 창업도 하고 기업을 만들어가고 꾸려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대기업들이 볼 때요. 자, 제조 에이아이는 부울경이 훨씬 경쟁력이 있는데 그런데도 대기업이 부울경에 투자를 꺼립니다. 관련 에이아이와 관련된 각종 투자를 할 때 왜 꺼릴까요?
그렇죠. 인재입니다. 사람입니다. 에이아이 산업, 바이오 산업, 반도체 산업, 기업들이 이 미래 첨단 산업을 투자를 할 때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사람입니다. 왜? 공장을 만들면, 반도체 공장 하나 만들면요, 만 명을 뽑거든요. 그 팹이라고 하는데 다 용인에 지금 짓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공장 하나 짓는데 이걸 단계별로 해서 삼 단계까지 큰 공장을 세 개를 짓는데 그중 하나에 만 명을 뽑습니다. 만 명 중에 석박사가 오천 명. 왜냐하면 연구개발 인력이 지금은 첨단 산업에서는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용인으로 간 다음에 에스케이 사람들 물어보면 지역에 투자하고 싶어도 지역에 가면 석박사들이, 반도체 분야 석박사들이 안 옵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부울경의 제조 에이아이를 키워야 되는데 부울경의 제조, 제조 에이아이를 키우려면 뭐가 따라 붙어야 될까요? 부울경의 수도권보다도, 수도권보다도 뛰어난 이 분야의 인재를 같이 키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그 정책이 이번 정부의 공약에 들어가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그런 지역에 있는 대학을 수도권에 있는 대학보다도 뛰어난 대학으로 만들겠다. 서울대 열 개 만들기 들어보셨어요?
네.
서울대가 똑같은 대학을 지역에 열 개 만들겠다고 하면 그게 잘 안 믿겨지시죠? 그렇게는 불가능합니다. 그게 아니라 좀 전에 얘기했던 대로 부산의 해양수도, 해양산업, 그리고 제조 에이아이, 부울경의 제조 에이아이, 이 분야만큼은 이 지역에 있는 대학들이 서울대보다도 더 많은 투자를 집중적으로 하고, 그래서 여기에서 배출되는 인재들이 수도권보다 뛰어난 인재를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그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대답이 좀 시원찮네요. <laughs> 별로 가능한 것 같지 않은 모양이죠. <laughs> 네. 이번 정부는 반드시 해내는 정부입니다. 서울대와 똑같은 대학은 못 만들지만 이 분야만큼은 우리 권역에 반드시 육성해야 될 이 전략산업에 필요한 인재는 수도권보다 훨씬 뛰어난 인재를 이 지역에 있는 대학들이 중심이 돼서 만들 수 있게 하겠다. <laughs> 여러분들도 같이 믿는 것으로 이제 <laughs> 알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렇게 해서 경제권을 만드는데 여기에다가 그것만 해서 되는 건 아니고요. 알앤디 연구개발 투자도 그 전략산업 분야가 정해지면 이제 몰아서 주겠다는 겁니다. 과기부, 산업부, 중기부 다 따로따로 돼 있던 걸 경쟁시키지 않고 그 분야만큼은 집중해서 주자. 그리-, 그리고 그 분야와 관련된 규제도 그 권역에는 확실하게 풀어주겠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재정과 세제 지원, 그리고 국민성장펀드 백오십조 들어보셨죠? 재정 지원으로 모자라면 펀드까지 몰아서 지원해 줄 테니까, 자, 이렇게까지 도와주는데 기업이 여기 안 올 수 있게, 아니, 안 올, 그러니까 기업이 권역에 투자 안 할 수 있겠냐, 이렇게 만들어 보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이 지역의 경제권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문제는 경제권이 만들어져도 이 지역의 청년들이 계속 떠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대중교통망을 연결해줘야 됩니다. 자, 부울경에는 부산, 울산, 창원, 진주 이 주요 거점 도시들은 최소한 전철이나 철도로 한 시간 이내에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해, 이렇게 만들어야 창원에 있는 청년이든 울산에 있는 청년이든 부산에 있는 청년이든 우리 지역의 전략산업 기업 투자가 어디에 들어오든지 간에 그 청년들이 갈 수 있는 일자리들이 많아지는 거죠. 창원에만, 창원에서만 일자리를 찾아서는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광역대중교통망을 비수도권 지역은 권역별로 확실하게 지금부터 확실하게 투자해 나가, 나가겠다. 그렇게 해서 생활권도 함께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청년들이 떠나가지 않는 지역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동안에는 서울에서 오는 케이티엑스만 연결됐지만 지금은 이런 식으로 대중교통망을 촘촘히 연결하겠다는 겁니다. 이건 제가 도지사로 있을 때 그때 세워본 부울경의 광역교통망인데 지금은 이거보다 훨씬 촘촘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생활권이 만들어집니다. 물론 이것뿐만 아니라 뭐 아이들 교육 문제, 의료 문제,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그 이 부 행사 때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면 저 부울경이 수도권과 경쟁하는, 경쟁하는 정도가 아니라 수도권 일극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수도권과 부울경을 중심으로 다른 권역도 함께 성장하는 그런 대한민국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네. 우리 전, 네, 좋습니다. 음, 부울경의 부산은 우리 전재수 장관이 책임지는 걸로 하고 <laughs> 저희들이 힘을 모아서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